과거 김승현 장시호 관계에 대중관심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배우 김승현은 지난 삼월 한 방송에 출연해 팔 년 전 장시호를 소개받은 적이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김승현은 주선자분이 장시호에 대해 설명할 때 재력도 상당하고 방송이나 연예계에 힘이 있는 사람이라고 했다며 당시 장시호 씨와 제가 비슷한 처지라 소개해 주었던 것 같다. 저는 미혼부로 아이를 혼자 키우는 입장이었고 그분은 이혼 후 아이를 혼자 키우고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김승현은 장시호와 펜션에 간 적도 있다. 주선자가 저와 그분을 이어주기 위해 여러 가족들이 모여 펜션에 놀러간다며 초대했다며 장시호에게 연민의 정을 느낀 계기는 있었다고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이어 김승현은 저처럼 다른 연예인분들도 아마 장시호를 아는 경우가 많을 것이다. 하지만 그분을 안다는 이유만으로 사회적 지탄을 받는 것은 지양돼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소신 발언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장시호는 지난해 십이월 팔일 기소됐지만 칠일 자정을 기해 구속기간이 만료돼 서울구치소에서 풀려난 바 있습니다.